주변을 한번 둘러보시죠. 우리가 현재 눈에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딱 세 가지 물질의 기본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 양성자와 중성자 그리고 전자죠. 그럼 시야를 좀 더 넓혀 화성과 안드로메다를 넘어 관측 가능한 우주까지 뻗어나가 본다고 해도 우리 눈이 닿는 한 여전히 물질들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물리학적으로 본다면 사실 우주에는 다른 무언가도 존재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물질 입자가 아닌 반물질로만 가득 찬 우주 말이죠. 표준 모델에 따르면 우주가 처음 탄생하던 순간, 즉 빅뱅 당시 물질 입자와 반물질 입자가 같은 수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둘이 서로 만나게 되면 빛을 내며 함께 소멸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 이른바 쌍소멸이라 불리는 현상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미스터리가 발생합니다. 현재 우리 주변에는 물질 입자만이 존재하며 반물질 입자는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몇 가지 가설을 제시했죠. 그중 하나는 우주 어딘가에 쌍소멸을 피한 반물질만으로 이루어진 이른바 반우주가 존재할 것이라는 가설이며, 또 다른 하나는 빅뱅 당시 물질이 반물질보다 아주 미세하게나마 많이 생성돼 대규모 소멸 이후에도 소수의 물질만 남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 빅뱅 당시 같은 수의 입자와 반입자가 만들어졌지만 곧바로 균형이 깨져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유럽 입자물리연구소에서는 우주의 근원적인 비밀을 밝히기 위해 독특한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두 개의 양성자빔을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시킨 후 서로 정면으로 충돌시켜 빅뱅과 유사한 상황을 인공적으로 재현했죠. 과학자들은 이를 통해 우주의 탄생 과정을 규명하고자 지금까지 엄청난 실험을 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알아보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한 가지 확실히 해둘 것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어쩌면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르지만 반물질은 아주 현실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입자물리학에서는 이 물질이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반물질은 100년 전부터 실험을 통해 관측되어 왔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신의 입자라고도 불리는 힉스 보손에 대해 탐구할 것이며 지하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미스테리한 강입자 충돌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스와 스위스 국경지대에 인류가 지은 과학실험 시설 중 가장 거대한 것이 있습니다. 지하 100m 아래에 무려 27km에 달하는 거대한 터널이 주택가와 상점, 농장 밑을 가로지르고 있었죠. 이곳은 우주 공간보다도 더 차갑고 텅 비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의 입자들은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되어 초당 11,000번의 루프를 돌다 태양핵보다 무려 10만 배나 더 뜨거운 온도에서 서로를 향해 충돌합니다. 이러한 충돌은 인류가 빅뱅이 일어났던 바로 그 조건을 재현한 것입니다. 지하에 설치되어 있는 입자 충돌기는 100개가 넘는 국가에서 모인 수천 명의 과학자들이 무려 50억 달러, 한화로는 약 6조 원을 투입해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계획하고 건설한 것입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대체 왜 이렇게 엄청난 돈과 시간을 들여 입자들을 부딪히게 하는 걸까요? 이것은 대형 강입자 충돌기, 줄여서 LHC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유럽 입자물리학연구소 안에 있습니다. 전 세계 수천 명의 과학자들이 여기 모여 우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최첨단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곳이죠. 이것은 엄청난 크기입니다. 이 거대한 검출기는 입자들이 27km 트랙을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된 후 마침내 충돌하는 장소입니다. 충돌은 바로 여기에서 일어납니다. 검출기는 충돌 지점을 중심으로 대칭을 이루고 있죠. 검출기 자체는 거대하지만 실제 충돌이 일어나는 부분은 아주 작습니다. 중앙에 보이는 것이 대형 강입자 충돌기인데 빔 파이프가 얼마나 작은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이프 안의 입자를 머리카락 한 가닥 너비의 공간으로 밀어넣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머리카락 한 가닥 너비의 공간에서 입자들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입자 자체에 비하면 머리카락 한 가닥조차도 엄청나게 큰 것입니다. 그렇다면 양성자는 얼마나 작을까요? 먼저 머리카락 한 가닥을 잡고 이제 그 머리카락 한 가닥이 지구만큼이나 넓다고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머리카락 한 가닥 속 세포 하나는 파리에서 로마까지의 거리만 할 것이며 그 세포 안의 단백질은 축구장 6개만큼이나 크죠. 그 단백질 안의 원자는 버스 크기이며 그 중심의 원자핵은 쌀 한 톨만한 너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 원자핵 속의 양성자들은 마치 지구 전체에서 소금알갱이만큼 엄청나게 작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작은 양성자들을 어떻게 서로 정확하게 충돌시킬 수 있을까요? 양성자 빔의 너비는 사람의 머리카락 한 가닥 정도입니다. 만약 양성자들을 하나씩 쏘는 방식으로는 그 결과를 얻는 데만 수백만 년이 걸릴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1000억 개 이상의 양성자가 담긴 다발들을 발사했죠. 그리고 그들은 각각 3000개의 다발을 포함한 두 개의 빔을 만들어 그것들을 반대 방향으로 질주하게 만든 것입니다. 하지만 1000억 개의 양성자 다발이 실제로 충돌할 때 성공 확률은 겨우 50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그저 스쳐 지나갈 뿐이죠. 그렇게 25나노초마다 한 번씩 서로를 교차합니다. 즉 초당 4천만 번 이상 이런 다발들이 교차한다는 것을 의미했죠. 이것은 입자들이 거의 빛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마치 초음속 제트기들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과 더 비슷할 것입니다. 대형 강입자 충돌기의 주된 목적은 양성자를 분해하고 그 구성 요소를 면밀히 연구해 특별한 것을 찾는 것입니다. 초음속 제트기의 비유를 계속하자면 마치 사고 후 흩어진 잔해를 보며 엔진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연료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었는지를 알아내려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지만 이 엄청난 실험은 수많은 음모론을 낳게 됩니다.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세상이 끝난다는 이야기부터 블랙홀을 만든다는 이야기까지, 더 나아가 이미 세상은 끝나고 우리가 블랙홀 안에 살고 있다는 등의 이론들이 쏟아져 나왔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이론은 아마도 1998년 입자 충돌기 건설을 위한 첫 번째 터널을 뚫기 시작했을 때일 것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러한 충돌이 매우 불쾌한 부작용을 가질 수도 있다 우려를 표했으며 그중 영국의 천체 물리학자 마틴 리스 박사는 대형 강입자 충돌기가 양자 블랙홀을 생성할 수 있다 이론화했죠. 이것은 일반적인 블랙홀처럼 질량이 축적되어 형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충분히 작은 공간에 높은 에너지 농도가 집중되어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미시적인 블랙홀은 스티븐 호킹이 예측한 것입니다. 하지만 물리학 연구소에서는 그 즉시 리스 박사의 주장을 반박하며 연구소에서 양성자가 충돌하는 에너지는 양자 블랙홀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보다 수조 배나 낮다고 반박했죠. 그렇지만 리스 박사는 아직 반증되지 않은 대안이론들을 인용하며 심지어 몇 기가 전자볼트만으로도 대재앙을 일으킬 수 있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당시 언론들은 이것을 너무 생생하게 묘사해 보도하며 양자 블랙홀이 제네바 근처에서 갑자기 나타나 단 몇 초 만에 유럽 전체를 삼켜버리고 1분 후에는 지구가 있던 자리에 직경 3cm의 블랙홀이 남는다는 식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멋진 일을 하고 있죠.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더욱 흥미로워집니다. 반물질이 처음으로 감지된 건 1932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칼 데이비드 앤더슨이 자기장에 잠긴 구름상자를 이용한 실험에서였습니다. 우주 공간에서 지구 궤도로 쏟아져 들어오는 전하를 띤 입자들, 즉 우주방사선이 이 상자를 통과할 때 자기장이 각 입자의 전하와 질량에 따라 경로를 휘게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구름 상자 안에는 그 궤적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새겨졌죠. 앤더슨은 이 실험을 통해 우주에서 어떤 종류의 입자들이 지구로 쏟아져 들어오는지 알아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앤더슨이 관찰한 것은 이 우주방사선 안에 양전하를 띤 입자와 음전하를 띤 입자가 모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음전하를 띤 입자의 질량은 이미 알려진 전자의 질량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양전하를 띤 입자들은 양성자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가벼웠습니다. 대신 그것들은 전하가 반대임에도 불구하고 전자의 질량과 같은 것처럼 보였죠. 이전에 전혀 본 적 없는 이 입자들은 반전자 또는 양전자라 불리우게 된 것입니다. 이 발견으로 앤더슨은 1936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되었죠. 그 시각 훗날 노벨상을 수상하게 될 영국 물리학자도 양자장론의 틀 안에서 전자를 설명하는 새로운 방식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폴 디랙입니다. 1928년 디랙은 전자를 특수 상대성이론과 물리적으로 일관되게 설명하려면 전자가 디랙 스피너라고 불리는 더 큰 수학적 구조의 일부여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디랙 스피너는 필연적으로 동일한 입자임에도 불구하고 양전하를 띠는 형태와 음전하를 띠는 형태를 동시에 만들어냈죠. 놀랍게도 디랙은 앤더슨이 양전자를 발견할 구름상자를 만들기 4년 전 이미 양전자의 존재를 이론적으로 예측해냈던 것입니다.
유럽 입자 물리학연구소는 27km 길이의 대형 강입자 충돌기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작게 시작해 시간이 지나며 규모를 키워나갔죠. 1957년에는 싱크로사이클로트론을 건설하여 600메가 전자볼트의 충돌 에너지를 달성했습니다. 그 다음 양성자 싱크로트론이 등장했으며 이는 50배 더 높은 에너지를 달성하며 이 분야를 발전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하지만 이 에너지로는 여전히 충분치 않았습니다. 그러다 입자들을 정면으로 충돌시키는 최초의 충돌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W 보손과 G 보손을 발견한 것이죠. 이로 인해 수석과학자는 1984년 노벨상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퍼즐의 한 조각이 여전히 빠져 있었습니다. 이를 찾기 위해 입자물리학연구소에서는 대형 강입자 충돌기를 건설하게 됩니다. 강입자 충돌기는 14테라 전자볼트 에너지에 도달할 수 있으며 이것은 SPS보다 무려 30배나 더 강력했죠. 그렇게 작은 공간에 압축된 양의 에너지는 엄청난 온도를 만들어냅니다. 심지어 이 온도는 초신성 폭발보다도 더 뜨겁습니다. 예를 들어 이 정도로 에너지가 높았던 사건은 우주 역사 전체에서 딱 한 번, 바로 빅뱅이 일어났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것을 성공하게 됩니다. 2012년 마침내 입자 물리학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힉스 보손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새로운 입자를 발견할 수 있었을까요? 두 개의 양성자가 거의 빛의 속도로 서로를 향해 돌진합니다. 만약 현미경으로 양성자 내부를 들여다본다면 글루온에 의해 함께 묶여있는 몇 개의 쿼크를 발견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한 이것들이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이 두 양성자가 충돌하면 산산조각나며 기본 입자들이 사방으로 흩날립니다. 충돌이 일어난 직후 시간을 멈춰본다면 충돌로 인해 생성된 모든 종류의 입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파이온, 케이온, 중간자, 심지어 빛의 광자까지도 말이죠. 하지만 가끔 이런 충돌에서 매우 희귀하고 무거운 입자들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의 입자, 즉 힉스 보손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는 시간을 멈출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녀석은 연구소의 검출기로 볼 수 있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다른 입자들로 붕괴됩니다. 그리고 힉스는 순식간에 여러 개의 더 작은 입자로 변화되어 버리죠. 물리학자들은 이 입자들을 실제로 살펴보며 시간을 되돌려 힉스 보손의 짧았던 존재를 추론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트기의 사고 현장을 추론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바로 유럽 입자물리학연구소의 과학자들이 양성자들을 충돌시킨 다음 거대한 검출기를 사용해 무엇이 나오는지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양성자들을 충돌시킬 때 빅뱅에 가장 가까운 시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양성자가 작긴 하지만 이 충돌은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며 그 에너지가 물리적인 질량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빅뱅의 정확한 조건을 재현하는 방법이며 그토록 대단한 일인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초기 우주가 정말 뜨겁고 밀도 높은 수프라 말합니다. 바로 쿼크 글루온 플라즈마 수프 말입니다. 이 쿼크와 글루온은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을 구성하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기본 블록이죠. 입자 충돌 과정에서 이 근본적인 입자들은 초고온 상태가 되어 결합하며 녹아내리면서 쿼크 글루온 플라즈마를 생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우주적 수프는 우주 역사상 딱 두 곳에서만 존재했습니다. 한 곳은 빅뱅 후 100만 분의 1초 시점이고 다른 한 곳은 바로 이곳 제네바 입자 물리학연구소인 것입니다. 우주의 모든 입자에는 자체 반입자 짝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면에서 동일하며 단지 전하만 반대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함께 충돌시키면 서로 소멸해 영원히 사라져버리죠. 하지만 표준 모형은 빅뱅 동안 반물질과 물질이 거의 같은 양으로 생성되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서로 충돌하여 소멸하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어야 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주를 둘러보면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이 모두 보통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반물질 행성이나 반물질로 된 사람이 걸어다니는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일까요? 솔직히 말해 우리는 아직 그 답을 알지 못합니다. 바로 이것이 입자물리학연구소가 해결하려 노력하는 핵심적인 문제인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실험이 당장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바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현재의 어떤 한 가지 구성 요소의 발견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결코 알 수 없다는 것이죠. 아이작 뉴턴이 달과 행성들의 움직임을 밝혀냈을 때 그가 만약 300년 후 인간이 달에 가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모든 일의 핵심인 것이죠. 만약 20년 후, 30년 후, 50년 후에 우리 아이들이 이것을 활용해 어쩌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뭔가를 만들어낼지도 모르는 일이니까 말입니다. 입자물리학연구소의 과학자들은 이제 이 충돌기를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한계에 도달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전히 우주에 대해 모르는 것이 너무 많죠. 일부 과학자들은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훨씬 더 큰 것을 만들어야 한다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만약 그들이 더 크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힉스 보손보다도 더 희귀한 입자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입자물리학연구소의 과학자의 말에 따르면 솔직히 잘 모르겠다 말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어쩌면 우리가 전혀 몰랐던 것을 찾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은 실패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규칙이 한계에서 더 이상 작동하지 않을 때 바로 거기서 새로운 것을 발견해왔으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반물질은 여전히 미스터리 그 자체입니다. 과학자들은 많은 잘못된 답들을 배제했으며 그 가능성을 좁혀왔지만 퍼즐의 마지막 조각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 불확실성이 과학자들을 계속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리학에서 혼란은 거기서부터 흥미진진해지기 시작할 테니까 말이죠.
오늘의 우주의 발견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더욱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이 올려주시는 댓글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